안녕하세요 여러분, 긱블의 갈키입니다. 여러분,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은 백 번 싸워도 위기에 처하지 않는다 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전쟁에서는 정보전이라는 요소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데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는 다름 아닌 수학자들의 활약으로 독일군의 전차수를 마치 손바닥 보듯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군의 전차군단은 압도적인 화력과 기동성을 바탕으로 악명을 떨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일군이 얼마나 많은 전차를 생산하고 있는지 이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서 수많은 연합군의 스파이들이 목숨을 걸고 활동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가장 정확한 답을 내놓은 것은 스파이들이 아닌 수학자들이었습니다. 수학자들은 어떻게 독일군의 전차수를 정확히 맞출 수 있었을까요? 당시 독일군은 전차 부품에 일련 번호를 부여하는 철저한 관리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연합군은 항복한 독일 전차를 노획하거나 격파된 독일 전차의 잔해를 수거해서 그 일련 번호를 획득할 수가 있었죠. 여기 전체 대수를 알 수 없는 아주 많은 수의 탱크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저는 이 주머니에서 랜덤으로 다섯 대의 탱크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섯 개의 탱크를 가지고서 이 주머니에 총 몇 개의 탱크가 들어있는지 한번 추정해 보겠습니다. 오십일 번 탱크, 칠십구 번 탱크, 팔십팔 번 탱크, 십삼 번 탱크, 사십오 번 탱크가 나왔습니다. 이때 충분히 랜덤하게 탱크가 골라졌다면 이 탱크 사이의 간격은 비슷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마지막 숫자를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요? 요만큼의 간격을 마지막 숫자에서 더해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실제 상황에서 항상 이 간격이 일정하지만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 샘플이 충분히 많이 확보된다면 이 간격들이 조금씩 넓거나 좁아도 평균적인 간격은 항상 일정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마지막 숫자는 내가 뽑은 샘플 중에서 가장 큰 숫자에서 요 앞에서 구한 간격들의 평균만큼 더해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공식으로 표현해주면 내가 뽑은 탱크 중에서 가장 큰 숫자 M에다가 요 모든 간격의 평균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런데 요 식을 계산을 해보면 결과적으로 가장 큰 숫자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다섯 개의 샘플을 가지고서 계산을 해보면은 백사 점 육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가장 숫자가 높은 탱크는 백이었죠. 오 퍼센트 이내에 매우 근접한 정확도를 보여줬습니다. 내가 뽑은 탱크 중에서 가장 높은 숫자와 그리고 내가 몇 개를 뽑았는지만 알면은 탱크의 최대값을 매우 근접하게 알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차 문제 공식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계적인 도구인데요. 그 말인 즉슨 표본의 숫자가 커질수록 그리고 시행의 횟수가 많아질수록 큰 수의 법칙에 의해서 더욱더 정확한 값에 수렴하게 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연합군 수학자들은 이 방법을 이용해서 독일군의 전차 생산량을 추정했는데요. 당시 연합군 스파이들은 독일군이 매월 천사백 대의 전차를 생산한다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수학자들의 계산 결과는 이백사십육 대에 불과했죠. 나중에 전쟁이 끝난 후에 독일군의 공식 기록을 확인해본 결과 한 달에 이백사십오 대의 전차가 생산되고 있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수학자들이 훨씬 정확한 답을 내놓았던 것이죠. 어떤가요? 수학의 힘이 느껴지시나요? 이제 이 수학 원리를 이용해서 저도 한번 재밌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이 차 세계대전에 쓰인 이 원리가 얼마나 실용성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반갑습니다. 자리에 앉으시죠.
자, 오케이, 오케이.
멋진 안경을 끼고 오셨군요.
네, 아, 요즘 아주 핫한 메타 안경 끼고 왔습니다.
<laughs> 어.
오늘도 역시나 굉장히 수상하네요.
오늘의 대결은 전차 문제입니다.
네.
당신은 지금부터 연합군의 스파이로 활동하시게 되었습니다.
오.
저는 연합군의 수학자이고요. 같은 팀이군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공통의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방 독일군의 전차 수를 알아맞혀야 합니다.
오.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
여기에 대수를 알 수 없는 독일군의 탱크가 있는데 스파이가 되신 찬스님께서 다섯 대의 탱크를 정보활동을 통해서 수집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섯 개의 탱크에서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전체 탱크 대수를 알아맞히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연합군 수학자가 썼던 방법대로 추론을 할 거고요.
음, 음.
스파이인 찬우님이 수학자인 저보다 더 정확한 전차 대수를 맞추시면 승리를 하시게 되겠고요.
아, 네.
커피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해볼게요. 다섯 대.
네.
일단 한 대,
자, 지금 첩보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섯 대. 오, 숫자가 써있네요.
맞습니다. 이게 탱크의 일련 번호, 시리얼 넘버입니다.
음. 자, 알아맞히면 되나요, 이제?
네.
오케이. 일단은 칠십육보다는 많다는 거잖아요. 여기 밑에가.
오호.
어떻게 맞추지? 저는 좀 감적으로 가도 되나요?
아, 그럼요. 네.
오케이, 한 백삼십오 대.
백삼십오 대.
네.
그럼 저, 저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 단서만 가지고도 몇 대가 있는지 알 수가 있나요?
수학자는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추론한 답은 구십 대입니다.
구십 대?
이제 한번 정답 확인해 볼까요? 전체 탱크의 대수는 팔십 대였습니다.
음. 오.
저는 이제 십의 오차로 맞췄고, 모르님은 오십오의 오차로 맞추셨습니다.
네. 뭐야?
네 개, 다섯 개.
좋습니다.
일단은 일, 십이, 삼십삼, 사십팔, 팔십이거든요. 아, 일단은 n이 만약에 백육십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왜 자꾸 말씀하시면서 제, 제 눈을 한 번씩 보세요.
다섯 번을 뽑았으면 가장 이상적인 기대값은 이분의 오 n. n은 육십구 점 육이 나오는데요.
팔십을 뽑으셨는데요.
그래서 결국 답은 그럼 팔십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추측한 답은 구십오입니다.
네. 구십오.
네. 그러면 최대 숫자는 백일이었습니다.
백일.
정답에 훨씬 근접했던 제가 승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가 지금 뽑은 이 친구들을 가지고 몇 대가 있는지 유추해라.
네. 뭐 외관을 보시거나 만져보시는 것까지는 제가 허용해드리겠습니다.
안 만져도 돼요. 자, 그럼 얘가 평균적으로 지금 이거, 이걸 지금 사이즈 만져봐야 되는 거네. 둘, 셋.
오, 면적을 보시겠다.
오 곱하기 이렇게 하니까
평탄화 작업을 하고 계시는군요. 가로, 세로, 높이를 측정하시는 방법인 거죠.
네, height, width, length 팔, 팔 정도로 잡고 둘, 셋, 넷 하고 보정 계수 이렇게 딱딱 맞췄을 때보다 이렇게 돼 있을 때가 네, 훨씬 네, 그 공간이 많이 차지하니까 이거보다 적을 거라는 거죠.
음, 얼기설기 들어가니까 공간이 많죠. 오, 오.
네.
여기 지금 이 퍼진 이 면적에 이거를 나열을 해본다면 몇 개가 들어갈지 세봤는데 대충 한 삼십오 개, 사십 개가 들어가거든요. 한 줄만 된 게 아니잖아요. 옆에서 보면은 지금 쌓여 있잖아요. 두 줄 정도 돼 보이거든요. 두 줄. 그러면 삼십오 곱하기 둘 하면은 대충 뭐 칠십 되겠는데 그거보단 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팔십 정도라는 그런 제 감, 제 감을 믿는 거고. <laughs>
제가 추론한 답은 칠십칠 대입니다. 자, 그럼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네.
자, 정답은 육십칠이었습니다. 제가 더 근접한 답을 <laughs> 맞췄습니다.
팔십육 점 사, 팔십칠.
자, 수학자인 제가 추정한 값은 구십삼 대입니다. 자, 총 탱크 개수는 구십이 대였습니다.
오, 오, 아, 와, 뭐, 뭐예요, 이게?
수학자인 제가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
그 지니어스 보면은 무게가 다르기도 하거든요. 무게는 같겠죠?
얘는 동일합니다.
그러면 이 주머니에 부피를 재도 되나요?
네.
무게나 부피를?
어, 뭐 외관을 보거나 무게를 재거나 이런 것들을 허용하겠습니다.
어, 무게, 무게 제, 저울 가져오겠습니다. <laughs> 이건 몰랐지? 어, 이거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 저 만만하게 보지 마십시오. 자, 한 대의 무게 십삼 그램 되겠습니다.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잠깐만. <laughs> 이게 일 킬로그램를 넘어가면은 인식을 못해요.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laughs> 아이고. 어.
이 차 세계대전 감성으로다가,
아니, 이 큰 저울로 이렇게 정밀한 이걸 어떻게 측정합니까?
그러니까 저도 그걸 모를까요? 일단 한번 재볼게요. 아, 근데 이거 정밀도가 일 점 이, 일 점 삼, 총 일 점 삼 킬로그램이 나왔거든요. 근데 한 대에 십삼 그램이잖아요.
네.
십삼 곱하기 백 하면은 천삼백 그램 해가지고 일 점 삼 킬로그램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다섯 개 빠져 있으니까 백오 대죠. 근데 주머니 무게가 또 있죠. 그래서 총 대수는 구십구 대로 갑니다. 아.
아무 눈치를 보세요.
<laughs>
제가 추측한 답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구십삼 점 사입니다.
어?
정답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주문해 주시죠.
Oh my god. 총 전차수는 팔십오.
팔십오 대였습니다. 제가 더 가깝게 맞췄습니다.
아.
아, 근데 아주 예리한 방법이었어요.
네. 여기서 하나의 교훈을 얻네요. 전투 장비의 시리얼 넘버, 관리의 용이성을 위해서 일 번부터 쭉 하는데 그게 아니라 무작위 랜덤으로 해줘야 되는 게 난수로 해야 되는.
맞습니다. 난수로 해야 되고,
와, 굉장히 유익한데요. 국방부에서 이 영상을 꼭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번, 삼십이 번, 칠십구 번, 백십육 번, 백십팔 번. 일부터 n까지에서 임의로 추출을 했었을 때 평균값 취하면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제가 드는 생각은 이거거든요. 제가 운 좋게 첩보를 기가 막히게 해서 백 대를 첩보했다고 생각했어요.
네.
일부터 백까지의 수수를 얻을 수 있고 오십 점 오라는 평균값을 얻었겠죠? 오십 점 오 곱하기 이 빼기 일 해가지고 백이라는 숫자를 구할 것 같아요. 육십구 점 사라는 평균값을 얻었으니까 곱하기 이 하고 빼기 일 하면 백삼십팔이라는 값을 얻었습니다.
제 정답은 백사십일이었습니다.
백사십일 요? 거의 차이 안 나네요?
정답 한번 공개해 볼까요?
네. 아, 근데 이거 누가 맞는지 진짜 모르겠다.
자,
몇 개요?
백이십 개였습니다.
백이십. 제가 이겼네요?
아, 스파이가 생각보다 수학적이시네. <laughs> 수드래곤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그래서 수드래곤님께 우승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커피.
프리미엄 라면, 더 미식 장인 라면, 그 중에서도 맵싸한 맛입니다.
커피가 아니잖아요.
그럴 줄 알고 또 섭섭해 하실까봐 또 라면하고 또 같이 먹으면 좋을 더 미식 육즙 가득한 새우 교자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러니까 세트가 딱 맞네.
자, 한번 일단 살짝 먹어볼까요?
네, 그럴까요? 잘 먹겠습니다.
보시겠어요? 노릇노릇한 거 보이세요?
다르긴 다르네.
음!
아.
아니, 아니, 새우가 통으로 되어 있는 거 보여요? 이 육즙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최고일 것 같아요. 이 쇼핑 링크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해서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수대군님이 전차 문제 게임에서 유일하게 저를 이기셨거든요.
네. 근데 그게 궁금하잖아요. 운이 좋아서였는지 아니면 진짜 수학적으로 뭔가 다른 방법이 존재했던 건지.
네.
다섯 대에서 평균이 이제 백 대 평균이라고 추정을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네.
갈티님께서는 얘네들의 간격.
간격의 평균을 구해서 마지막 숫자에서 한 번 더 해준 거죠.
예, 그쵸. 평균 방법으로만 하니까 간격이라는 변수가 전혀 반영되지 못했구나. 그럼 이 간격을 어떻게 반영할 거냐?
네.
제가 뽑은 것 중에서 최소와 최대를 꼽아요. 십삼 더하기 백사.
백구 번까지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사이의 값들은 버려지지만 이걸 바탕으로 전체 값을 추정을 하면 조금 더 안정적이지 않겠느냐라는 그냥 감이었어요.
음. 첫 번째, 그 최소값, 그리고 마지막 최대값 두 개의 평균을 구해서 곱하기 이를 하면은 최대값이다라는 접근인 거죠.
음. 음. 그렇죠.
근데 그게 실제로 유효한가요?
제가 그래서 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네.
전차 문제를 아냐?
네.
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걸 시뮬레이션을 쭉 할 수 있게 코드를 짜달라고 했어요.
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챗지피티가 짜준 코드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고 저희는 게임을 한 번, 두 번, 뭐 다 해봐야 열 번도 안 했잖아요.
네.
하지만 컴퓨터는 백만 번을 할 거다. 그래가지고 시뮬레이션 횟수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백만 넣어줬고요.
네.
탱크는 백 대, 스파이는 우리랑 똑같이 다섯 대 탱크를 추출할 거예요. 갈키님 방식을 최대 우도 추정법이라고 부르는가 보더라고요.
오호.
평균이 구십구 점 구팔, 그러고 표준 편차가 십육 점 오칠이래요.
와, 구십구 점 구팔이면 거의 이제 정답에 근접했네요.
그렇죠. 저희가 봐야 되는 이게 백에서 백사 사이의 값이 그렇게 나오고 있다.
음.
이게 제가 처음 썼던 방법, 샘플 평균의 두 배랑 그다음에 제가 맨 마지막에 찾았던 제 방법.
확실히 일 번이 조금 더 정확하게 나오긴 했네요.
그렇죠. 수학적으로는 그랬나 봐요.
음.
운이 좋았다라는 거죠. 평균 추정치는 거의 같아요.
네.
표준 편차 값을 보면 조금 차이가 보이거든요.
음.
그래프를 보면은 좀 확실해져요.
네네.
이게 지금 평균 방법이에요.
네네.
우리가 흔히 보는 종 모양을 띠고 있잖아요.
그쵸.
최대 최소값만을 활용하게 되면,
오? 오, 뾰족해지네. 이 뾰족하다는 거는 정답 구간에 조금 더 몰려있다.
예, 그렇다는 얘기죠.
밀집돼 있다. 오.
모양이 확연히 다르죠.
오, 신기하다.
두 개만 썼을 때 오히려 더 정확하다는 게 좀 신기한데요? 다섯 개를 다 쓰면 더 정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게 왜 그랬는지 물어보니까 샘플 내 분포의 정보를 일부 포함을 하기 때문에 이게 평균 방법보다 안정적이래요. 평균 방법은 분포 정보를 완전히 뭉개버렸잖아요. 그런데 그 정보를 일부 포함하기 때문에 평균 방법보다 안정적인 특징을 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보정을 해주는 거네요.
약간 보정을 할 수 있었나 봐요.
아, 진짜 보람 있는 실험이었습니다.
아, 진짜 재밌는 실험이었어요.
진짜 재밌었다. 여러분들도 친구들이랑 아니면 가족들이랑 같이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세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너무 간단하고 너무 재밌는 수학 실험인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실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긱바!